생! 조기 오십십니까? 본조개 도발! 그령의 교생은 도발! 복령 복장 후 장애물을 극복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늘 군복을 입은 이유는요, 우진이 풋살할 때 보니까 걸어댕기고 기어댕기고 하더라고요. 군대에서는요 맨날 뛰어댕겼거든요. 막 특급전사 체력 부심 부리면서. 자, 오늘 그래서 육군 체력 특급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삼 킬로미터 뜀걸음까지 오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 아마 못할 거야. 너 완전 우.
다시 하면요.
그래.
뭔데 또 촬영하지 말입니까?
아니 뭐 체력 특급도 이제 다 지났고 전성기도 다 지났는데 아직까지 그러길래 테스트 한번 하러 가자.
어. 아니, 난 이거 있는 사람인데 이거 있으면 알잖아.
어.
북한인 네 명과 싸워서 비기고 세 명이랑 이...
아 진짜 할 수 있나?
아 진짜 난 바로 하지. 내 대한민국 강한 친구 육군인데.
어. 알았다.
아 진짜 바로 촬영할게요. Let's go.
니 뭐 머리는 뭐 육군 대위 컷으로 잘랐노? <laughs> 육군 기준 체력 특급 이분의 칠십이 개제.
어.
시작. 셋, 넷, 아홉, 열, 하나, 둘, 여덟, 아홉, 서른, 하나, 둘. <laughs> 힘들어 보이는데.
아니 몇 분인데 몇 분인데 몇 분인데?
어? 삼십사 초. 하나, 둘. 아, 손바닥 박수 친 다음에 아까 보니까. 자, 오십팔 개 했다. 아홉, 육십, 다섯, 여섯, 일곱. 일 분 이십삼 초 지나고 있습니다. 육십칠 개 했고. 자, 여덟, 아홉, 칠십, 하나. 마지막 하나. 칠십, 둘. 좀 참아.
시작.
개수 세라.
몇 갠데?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삼십.
아, 오늘 가슴 해갖고 <laughs> 자극이 많이 오네.
아니 근데 자, 육십에 오십팔 초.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칠십. 오, 칠십에 일 분 팔 초. 라스트 두 개. 하나. 아니 땀 안 흘렸으면서. <laughs> 윗몸 바로 윗몸 여러분 바로 가보세요.
윗몸 몇 개지? 일 등 팔십육 개 특급.
위 팔백육십 개 지금 뭐라고? 잠깐만 손을 어디에 해야 돼? 여기 여기.
<laughs> 맨날
아니 미안해. 아니 가슴 커가지고 이게 안 된다.
시작. 하나, 둘, 찍어라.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아홉, 열, 여덟, 아홉, 서른, 사십오, 사십육, 아홉,
몇 갠데?
육십,
몇 분?
일 분 삼십사 초, 칠십, 칠십팔, 칠십구, 다섯, 팔십육!
아씨, 몇 분?
일 분 오십팔 초 만에 팔십육 킬로그램을 했습니다.
거점이 시작하겠습니다. 둘, 셋, 아홉, 스물, 육공, 일 분, 하나, 둘, 아홉, 칠공, 넷, 다섯, 여섯, <laughs> 오, 오, 뭐야? 아니, 이제 질린다 좀. 제가 또 세리머니 한번 하고 넘어갈게요. 아직 괜찮아요. 자, 이제 뜀걸음, 진짜 뜀걸음에서 거의 다 실패하죠.
할 수 있나 제대로?
참고 이게 가장의 삶 알겠나? 삼 킬로미터를 저 알아서 십이 분 삼십 초 안에만 들어올게. 바로 속력 그냥 백이십으로 올려야지. 난 람보르기니인데.
이십?
응. 이제 좀 시동 걸리네.
진짜 컨텐츠를 <laughs> 이 친구가 살 뺀다고 근손실을 안 하려고 사이클만 죽어라 탔지. 아 줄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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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여. 아 줄여 위험하다. 할 수 있나? 뭐노? 지금 오, 오 분에 육백 미터.
육백.
아, 아 삼 분에 육백 미터.
삼 분, 삼 분.
그러면은 곱하기 사 하면은 이 점 사 킬로미터인데? 더 올려야 된다.
아니, 좀만 이따 올릴게.
십이 분 삼십 초 안에 들어오면 특급. 가능하나?
더 올려, 더 올려.
진짜?
어, 진짜로. 올리지 마봐. 됐다, 됐다.
땡!
잠시만 있어봐. 호호호.
십이 분 사십 초에 삼 점 영영육 킬로미터.
보고.
죽었나?
아니, 복근 능중인데. 제가 특급전사 때 위기였던 게 사격 뭐 뛰는 거 절대 아니었어요. 정신전력이 이제 제가 육 세로 나와가지고
정신 전력에 정신 연령 삼 세,
네, 정신연령 삼 세, 몸만 유디티에다가 정신연령 그냥 유, 유십이 세.
육, 육 세. 저희는 이제 바디 프로필과 대회로 찾아뵙겠습니다.
그 다음 영상에서 보시죠. Let's go. 아, 진짜. 아, 북한 도발하지 마라. 아직 내 있다.